안녕하세요. 8월 30일 토요일입니다. 오늘과 내일이 지나면 8월달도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이제 8월이 지나면 또 여름도 지나가겠지요. 오늘은 사도행전 8장 11절에서 13절입니다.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저희가 청종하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저희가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아멘. 이 시몬이라고 하는 마술사가 오랫동안 사마리아 성에서 마술을 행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은 <coughs> 시몬이 행하는 마술, 또 시몬이 하는 말을 청종할 수밖에 없었던 거지요. 그래서 이제 시몬에 매여서 살아갔던 것이 사마리아 사람들이었는데 어느 날 빌립이 등장하잖아요. 빌립과 시몬은 비교 대상이 아닌 거죠. 빌립이 등장해가지고 시몬이 했던 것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이게 전도예요. 이게 하나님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하는 것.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와서 이거 한 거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도를 전한 거예요. 빌립이 복 받으시오, 병 고치시오, 이런 거 강조하지 않았어요. 그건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거니까 자동으로. <coughs> 바울의 핵심은, 아니 빌립의 핵심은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였다는 거죠. 이것이 사실 복음이잖아요.
요즘은 자꾸 엉뚱한 얘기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게 문제가 되는 거지만, 빌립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면 그게 가장 이상적인 것이고 당연히 또 교회가 해야 될 일인 것이고요. 그런데 자꾸 이제 착각을 하는 거예요. 교회가 사람들에게 복을 빌어주고 병을 고쳐주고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본질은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전파하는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따라오는 것들이지요. 주객이 전도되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빌립이 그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했더니 어떤 결과가 일어났어요? 사마리아 성 안에서 저희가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빌립이 증거하는 내용을 저희들이 그 사마리아 사람들이 듣고 믿은 거예요. 그게 중요하잖아요. 내 마음속에서 들은 사람들이 그 내용을 믿어야 되잖아요. 믿어져야 되잖아요. 그게 안 믿어지면 어떡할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빌립이 하는 말을 사람들이 듣고 믿었어요. 그러니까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믿었으니까. 들었고 믿었고. 그래서 믿음이 여기서부터 사마리아 성 안에도 믿음이 싹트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좋은 현상이에요. 굉장히 고무적이잖아요. 믿음의 사람들이 나타나고 또 믿음이 확장되고 또 그 모든 것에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바탕에 깔리고, 그러니까 이게 가장 이상적인 모습 아니겠어요? 교회라면 이게 저변에 가장 밑바탕에 깔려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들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동의하고 또 마음적으로도 그것에 대해서 공감하고, 그래서 그 주신 말씀이 믿어지고, 그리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게 되는 이게 절차이고 순서이잖아요. 이게 빌립이 지금 보여주는 내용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했더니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믿어요. 그리고 그 믿은 결과에 따라서 세례를 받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떠한 전적 신뢰 아니면 전적 동의, 이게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사마리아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의지가 발동이 걸려가지고 세례를 받는 그 단계로 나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것을 받아들인 거잖아요. 세례라고 하는 것이. 그랬더니 이제 이렇게 세례를 받는 역사가 일어나니까 마술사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엄청 놀라운 사건이잖아요. 이 마술사가 그 빌립이 전하는 말씀을 믿고 세례를 받았어요. 야, 대단한 사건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때는 이게 삽시간에 빨리빨리 진행될 수 있다고 봐요. 지금 같아서는 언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겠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어느 순간 하나님이 하시려고 개입하시면 순식간에 그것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시몬 같은 사람도 지금 회심을 하고 자기의 어떤 마술사 직업을 다 포기하고 세례를 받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이후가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세례를 받았으면 그 이후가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그게 더 중요한 거 아니에요? 세례받은 이후 어떤 변화가 나타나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것을 그 시몬을 보면 13절에서 제가 다시 읽어봅니다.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이게 시몬이 보여준 반응이에요. 그러니까 세례를 받은 이후에 새로운 어떤 표시잖아요. 할례가 아니라 이제는 세례. 신약에 와서 세례. 이 표시죠. 그 세례를 받은 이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녔어요.
빌립이 하는 게 다 옳다고 생각하고 따라다녔고요. 그리고 그 나타나는 표적과 능력을 다 봤어요. 그리고 놀랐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저는 시몬의 회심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시몬이 빌립을 만나고 회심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었다. 그 과정을 오늘 말씀에서 시몬에 대해서 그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